2025년 3월 13일 비나테 파동 counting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얘기를 드릴 때 오늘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거는 책에는 없지만 일일이 다 파동 counting을 다 해봐야 되는 거는 해도 잘 모르지만 그래도 파동 counting을 하지 않고 알 수 있는 방법 이런 거는 실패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거든요. 배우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력은 얻어지는 게 아니고 쌓이는 겁니다. 실력은 실패를 통해서 쌓아가는 거지 그냥 덜렁 주어지는 거 받아 먹으려고 하면 실력은 쌓이지 않습니다. 자, 무슨 얘기를 드리려고 하느냐, 여기 파동이 A, B, C, D, E 하고 또 A, B, C로 내렸는지 아니면 A, B, C, D, E로 마무리했는지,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A인지 C인지 암만 counting을 해도 모르겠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A, B, C라고 가정을 하고 봅니다. 그런데 아닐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risk taking을 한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여기 A, B, C, D, E로 내렸으니까 일단 여기 터미널은 완성이 되는 거고, 이 터미널이 완성이 됐으면 일단 이 터미널 되돌리면 갈 건데, 이 터미널 되돌림 왔을 때 여기가 만약에 A파면 A파를 만난다 그랬잖아요. 살짝이라도 만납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가 A파가 아니면 얘를 안 건드려요, 보통. 근데 이거는 counting을 하다 보니까 알게 된 거지 책에 있는 건 아닙니다. 항상 그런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아, 얘 안 건드리네 얘를. 그러면 아, 얘는 마감했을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보는 거죠. 이 파동이 여기서 마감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 올라가다가 얘 만나기 전에 지금 조정을 시작했으니까. 그러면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더 큰 거죠. 그렇게 봅니다. 그렇게 보는데 그거는 원칙, 원리 이런 거 아닙니다. 그냥 경험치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십시오. 참고만 하시고, 아, 얘가 지금 올라가는 파동이 A파, 이제 B파 진행했구나. 이 파동 지금 보여드릴 텐데요. 파동의 시작은 터미널이고 파동의 마감도 터미널이잖아요. 근데 터미널 마감이 어려워요. 시작은 로켓 뜨는 거고 마감은 로켓 도착하는 건데, 착륙하는 건데, 로켓 뜨는 것도 어렵고 착륙하는 것도 어려운데 지금 출발하는 것도 터미널 시작하는 것도 지금 어떤 거는 void가 되고 어떤 건 안 되고 아직 확실하게는 아직 몰라요, 저도. 그리고 closing 하는 것도 아직은 확실하게는 몰라요. 언제 closing 되는지 중간에 연장이 되는지 아직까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중간에 또 이게 자동으로 닫히는 파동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알게 되는 거죠, 시간이 지나면. 자, 여기 보시면요, 이 파동은 여기서 마감되었고 그 다음에 이 파동은 여기서 A, B, C, D, E로 마감이 된 것 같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그리고 나서 조정파가 내려옵니다. B파가 여기 내려오고 C파로 올릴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여기 터미널 작은 거 하나 내려왔어요. 1, 2, 3, 4, 5. 1, 2, 3, 4, 5로 여기 ABC 하나 내려와죠. 그래서 W. 그 다음에 여기 ABC 하나 내려와죠. 그래서 W, X, Y 내려온 거예요.
중간에 터미널이 있는가 봤는데 없었어요. 그럼 WXY 그 다음에 뒤에 얘 올라가는 거는 중간에 앞만 봐도 터미널이 없다 그랬잖아요. 정말 없었어요. 없었고 뒤에 여기에 요거 하나 있어요. 터미널. 그래서 WXY 이렇게 해서 X파를 만듭니다. 정말 치사하죠. 복합 조정은 정말 치사합니다. 이게 WXYXZ로 올려도 되는 파동이고 그냥 여기서 그쳐버리면 X가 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고점을 넘기면 여기까지 B파, 올리면 C파예요. C파, C파, C파 하니까 욕 같아서 제가 찰리 찰리 하는데 그걸 가지고 또 뭐라고 하는 분도 계시던데 뭐 그러든지 말든지 일단은 찰리를 올린 줄 알았는데 아니고 얘는 X였습니다. WXY. 그 다음에 WXY XZ 삼각형 내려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려온 삼각형이 A, B, C, D, E, A, B, C, D, E로 내려왔거든요. 그랬는데 여기까지가 A파예요. B, C, D 불규칙 만들고 E 내린 거죠. 불규칙이면 A파 연장 없을 가능성이 크니까 여기서 WXYXZ를 마감했을 가능성이 크죠. 일단 그렇게 봅니다. 자, 그래서 WXYXZ가 완성이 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 완성이 안 되었으면 얘를 만났겠죠. 또 만나고 내렸을 수 있는데 얘 안 만나고 지금 조정하는 거 보니까 완성한 것 같아요. 완성하고 지금 올리고 있는 파동일 가능성이 크죠. 중간에 어디 터미널이 있을 가능성이 있는데 안 봤습니다. 아직까지. 나중에 시간 되면 한번 찾아볼 텐데 궁금하신 분들은 또 파동 카운팅 해보시고 나중에 제가 공방에 TradingView 원본 파일 올리면 그거랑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테슬라 말씀드리겠습니다. 테슬라 파동은 현재 A, B, C, D, E로 진행하고 있고 E파에 연장 터미널 두 개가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여기가 A, B, C 그 다음에 D로 내려온 것 같은데 얘가 얘를 만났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A파일 가능성이 있는 거죠. 여기가 A가 아니고. 그래서 A, B, C, D, E로 올리는 것 같고 여기 있는 델타는 WX, X는 WXY, A, B, C로 X, Y가 여기 A, B, C 어제 만들어놨던 오연장 터미널이 연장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려왔는데 얘도 또 약간 골 때리게 내려왔어요. 여기까지가 A파 같아 보이잖아요. 근데 아닌 거죠. A, B, C, D, A, B, C, D, E, C, D, E 그래서 여기까지가 A, 그리고 B파, C파, A, B, C로 C파, D파, E파를 여기서 마감한 것 같아요. 여기를 A로 보면 기다려도 적양 한 번도 안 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오연장 터미널이 여기서 마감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WXY로 델타가 내려온 거죠. 그래서 아직 이 파동 마감 안 했어요. 아직 마감할 타이밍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아직 마감 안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파동 마감하고 또 되돌림 왔다가 또 올라가는 파동이 남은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이 파동이 지금 다 마감된 걸로 보고 있습니다. 중간에 확인해야 되는 거는 여기 있는 이 지점인데 여기 있는 이 파동 마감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하는 되돌림 구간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봐야 되는데 그것보다는 만약에 이 파동이 마감이 안 됐으면 여기가 A, B, C거든요. 그렇게 내려왔으면 마감이 안 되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가능성을 빼고는 마감이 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러면 여기 있는 이 포인트를 아마 안 만나고 버티다가 갭 상승을 하거나 아니면 밀어 올리는 파동을 보여줄 가능성이 큽니다. 테슬라 파동은 마감했을 가능성이 크다고 얘기 드리는 이유는 여기에서 E파, 여기 보이시죠? 오연장 터미널 ABC가 내려와서 마감을 한 걸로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C파 내려왔고 C파 안에서 또 ABC 여기 터미널이 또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이걸 닫았어요. 그죠? 건드렸으니까 닫힌 거죠. 자동문이지 않습니까? 자동문 닫혔다? 그러면 여기 ABC, 이 ABC면 얘도 닫히는 거고, 자, 그러면 ABC로 닫혔으면 E파가 연장이 안 되는 거고, E파가 연장이 안 되면 이 파동 A, B, C, D, E 호빗놀이는 끝난 거고. 근데 나스닥이 안 올라가면 테슬라 혼자 어떻게 올라가냐, 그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나스닥이 이제 올라갈 준비를 어떻게 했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딴 거 없습니다. 터미널이 나와서 리셋을 해주면, 그래서 플랫을 만들어주면 파동은 정리가 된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나스닥은 터미널이 나왔습니다. 여기 오연장 터미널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삼각형으로 올려서 확산형으로 올려도 상관이 없습니다. 확산형 삼각형은 X파는 안 돼도 B파, 브라보는 아무 문제 없거든요. 그러니까 B파 올렸고 이제 C파 내려온 거죠. ABC로. 그럼 ABC를 어디서부터 내려온 파동을 얘가 커버하느냐? 터미널이 없으면 커버할 수 있는 만큼 다 커버합니다. 터미널이 있으면 상위 터미널까지만 커버합니다. 그게 무슨 원칙이냐? 책에 있냐? 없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해본 경험치입니다. 참고하시고 나중에 따지지는 마십시오. 일단 여기 있는 파동이 갭으로 내려왔던 게 W 같고, 그 다음에 A, B, C, D, E로 내린 것 같아요. WXY로 내려왔고, 그 다음에 A, B, C, D, E, B, 그 다음에 C가 1, 2, 3, 4, 5가 내려갔는데 이 파동의 크기가 여기서부터 파동을 커버합니다. A, B, C 381을 건드렸어요. 그런데 지금 얘가 파동이 끝났냐? 아직 몰라요. 왜냐면은 이 파동 안에 내부 파동이 지금 많이 있습니다. 오연장 터미널이 또 있고 오연장 터미널이 또 있어요. 그럼 언제 마감하는데? 이 파동은 여기서 마감이 된 것 같아요. A, B, C, D, E 마감이 되면서 저점을 찍었어요. 그래서 한 파동은 마감한 것 같죠. 그러면 이 파동 마감을 했는데 되돌림이 없어. 그래서 마감 표시를 제가 잘 안 합니다. 왜냐면은 여기가 A, B, C, D, E가 돼버리면 그냥 동시 마감이 가능하거든요. A, B, C, D, E도 연장이 될 수도 있지만 연장 안 되고 위로 올라오면 동시 마감이 되니까. 제일 중요한 건 뭐냐? 제일 중요한 건 얘예요. 얘. 오연장 터미널. 얘가 마감이 돼버리면 자동문이 닫히면 얘는 ABC로 끝납니다. ABC로 끝나면 여기서 끝날 거냐 아니면 조금 더 내려갈 거냐, 그거는 대세에 상관이 없는 거죠. 이제 0.5, 618까지 내려가도 상관없어요. 뭐 유럽이랑 관세한다고 시장은 자꾸 트럼프한테 시장을 흔들고 있다는 인상을 주기 위해서 자꾸 뒤흔드는데 그게 의도했던 사람들 마음대로 안 되는 거죠. 시장은 시장 마음대로 움직입니다. 그거는 변함이 없습니다. 자, 여기 있는 오연장 터미널의 시작점을 안 건드리고 여기 있는 터미널이 마감이 되면 지금 이 상태에서 바로 올려도 되냐? 바로 올려도 됩니다. 근데 너무 가파르니까 톱니 적용 한 번 정도는 더 할 수도 있겠죠. 하고 나서 올리던 어떻게 올리던 얘만 건드려 버리면, 얘가 아니고 얘죠. 여기에 있는 얘만 건드려 버리면 얘는 다 낍니다. 얘 다 끼면 얘 마감되거든요. 이렇게 ABC로. 그러면 나스닥은 반격의 준비를 마친 겁니다. 아니 지금 대공황 온다고 다들 장 떨어진다고 그 난리인데 혼자 뭔 소리냐. 대공황이 오기 전에 유동성이 풀리기 시작하면 대공황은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정부가 가지고 있는 계좌, 재무부 계좌에 돈이 없어요. 돈을 지금 채워 넣어야 돼. 국채를 발행해서 돈을 채워 넣어야 되는데 지금 금리가 너무 비싸. 그래서 지금 발행하면 이자가 너무 많아. 그래서 국채 금리를 맞춰야 돼. 더 낮춰야 돼요. 그래서 연준 이자율도 낮추고 10년물 국채 금리도 좀 낮추고 전체적으로 낮춰야 되거든요. 낮추려면은 recession의 공포가 살아나야 채권의 가격이 올라가고 채권의 가격이 올라가야 금리는 떨어집니다. 금리가 떨어지면 주식시장은 자연히 살아납니다. 금리를 낮출 수 있는 여지가 이래 많은데 대공황이 왜 오겠습니까? 대공황은 금리가 낮을 때, 마이너스 금리로 해도 수요가 계속 줄 때, 그때는 방법이 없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그런 타이밍이 아닌 것 같으니까 일단 반격을 할 수 있는 준비가 지금 되고 있다, 그렇게 보고요. 파동으로 봤을 때는 나스닥이 반격을 할 준비를 마쳤는데, 여기 있는 터미널 가지고 ABC로 반격할 준비를 마쳤는데 또 올라가려면 명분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어떤 명분으로 올릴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현재 떨어질 만한 딱히 이유는 관세 외에는 지금 없잖아요. 미디어도 관세 말고는 지금 얘기를 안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관세를 제외하고 나머지가 또 딱히 또 지금 good news가 있느냐? Good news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good news로 올라갈 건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good news가 없다 그러면 아마도 저점은 찍었고 이 반등, 여기 있는 미달형 피보나치 미달 플랫의 모멘텀을 가지고 일단 튕겨 올라가다가 옆으로 횡보하는 파동을 만들 수는 있어요. 기다리는 거죠. 명분을 더 올릴 수 있는 명분이 생길 때까지 기다렸다가 올릴 수는 있는데 지금 현재는 딱히 어떤 명분을 올릴지는 모르겠습니다. 부채 한도 협상이 끝나는 게 6월 달인지 언제인지 모르겠는데 부채 한도 협상이 끝나서 국채 발행이 시작되면 움직일 수 있어요. 근데 그 전에 금리도 낮춰야 되고 5월에 열리는 FOMC 회의에서 금리 인하를 하고 부채 한도 협상 끝내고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전쟁 종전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이슈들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일단 밑에서 바닥을 좀 다지고 올릴 수도 있는데 이런 상태라면 바닥을 다지는 게 아니고 일단 튕겨 올라가다가 허리를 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거는 명분이 언제 어느 시점에 나오느냐에 따라서 달린 거기 때문에 그 뉴스를 지켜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비나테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연장 터미널 얘기가 자주 나옵니다. 그런데 연장 터미널 개념은 글렌 닐리 책에 나오는 개념은 아니고 글렌 닐리 책에 약간의 암시만 되어 있는 개념이기 때문에 글렌 닐리 책을 보셨다고 하더라도 제 영상이 이해가 잘 안 되실 겁니다. 글렌 닐리 책에서 그 암시를 캐치하셨던 분들 정도는 제가 이제 연장 터미널 얘기를 하면 이해가 되실 텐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연장 터미널이 또 무슨 소린가 싶으실 겁니다. 그래서 복수의 구독자님들께서 그 글렌 닐리 책 내용도 좀 어렵고 하니 글렌 닐리 책 내용하고 연장 터미널 내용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강의를 만들어주면 좋겠다고 요청하셔서 제가 펀더멘탈 강의를 만들었습니다. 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추가 질문을 받는데요. 10편은 일단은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질문들이 있으면 질문을 받는 디스코드 방이 있으니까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은 디스코드 방에서 질문을 하시면 되고, 그것도 부족하면 추가 영상 만들어서 11편, 12편 추가 영상 올릴 예정입니다. 일단 공부를 시작해 보시고 또 진행하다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채워나가는 걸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